안녕하세요, 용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내기 골프에서 드라이버 샷을 잘 치는 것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 내기 골프에서는 공을 멀리 보낼 필요가 없어요. 공은 그냥 보통만 나가면서 방향성이 정확한 위주의 스윙을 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이 몸의 턴을 하면 안 돼요. 몸의 턴을 하면은 방향성이 나빠요. 뭐 거리는 약간 줄을 수 있지만 뭐 오 야드에서 십 야드 정도 줄을 수 있지만 방향성이 나쁘기 때문에 요게 나가지 않습니까? 요게 쩐이. 네, 그렇기 때문에 자, 내기 골프에서는 이 체중을 원래는 오 대 오로 놓는 건데 이 왼쪽에 위, 놓는 거예요. 왼쪽에 팔십 퍼센트. 네, 왼쪽에 팔십 퍼센트를 놓습니다. 체중을. 그럼 오른쪽이 이십 퍼센트가 되겠죠. 그 다음에 백스윙을 할 때 체중을 오른쪽으로 옮기지 마세요. 예, 옮기지 말고 왼쪽에 있는 상태에서 그냥 드는 거예요. 이렇게 백스윙을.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들어요. 체중을 이렇게 오-, 옮기지 말라고요. 그렇게 되면 다시 체중이 가야 되기 때문에 잘못하면 예, 왼쪽 오른쪽 오비가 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체중을 왜 왼쪽에 딱 놓은 다음에 백스윙 할 때 체중이 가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드는 거예요. 손만. 손만 이렇게 드는 거예요. 이렇게. 예, 그러면 좀 스윙이 조금 작아질 수 있어요. 예, 손만 듭니다. 이렇게. 이렇게 들어서 그냥 맞추세요. 맞춘 다음에 활로를 따라가면 돼요. 이렇게. 예, 편안하게. 자, 체중을 왼쪽에 둔다. 그 다음에 백스윙 할 때 체중이 오른쪽으로 가지 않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지 않고 왼쪽에 있는 상태에서 그냥 백스윙을 드는 거예요. 이렇게. 네. 이랬다가 그냥 맞추고 따라가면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놓고 지금 아주 잘 갔어요. 똑바로 잘 갔어요. 그런데 만약에 내가 체중을 이렇게 오른쪽으로 옮기면서 몸에 턴을 하고 또 칠 때는 왼쪽으로 이렇게 또 턴을 하고 그러면 방향성이 나빠요. 이 내기 골프에서는 방향성이 조-, 위주지 거리가 위주가 아닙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체중을 왼쪽에 놓고 백스윙 할 때 오른쪽으로 이렇게 옮기지 말고 왼쪽에 있는 상태에서 예, 그대로 백스윙을 드는 거예요. 이렇게. 예, 이렇게 듭니다. 체중이 이쪽에 있죠? 이쪽에 있는 상태에서 그냥 드는 거예요. 이렇게. 예. 자, 아주 똑바로 하고 있어요. 네.
자, 체중을 왼쪽에 놓고 백스윙 할 때 체중이 오른쪽으로 가지 않게 왼쪽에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백스윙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몸이 턴이 될 때는 스윙이 여기까지 가지만 체중이 왼쪽에 있는 상태에서 백스윙을 하면, 예, 이렇게 좀 짧아져요. 짧아지는 것 때문에 방향성이 똑바로 갈 수 있어요. 약 한 오에서 십 야드 정도 짧아집니다. 그렇지만 방향성이 더 똑바로 가는 게 더 중요하죠. 내기 골프에서는 공이 멀리 가면 안 돼요. 방향성이 나쁩니다. 네. 자, 체중은 왼쪽. 그리고 백스윙을 한, 한 다음에, 자, 체중이 이렇게 옮겨가지 않아요. 왜, 오른쪽으로. 왼쪽에 그대로 있어요. 이 상태에서 맞고, 예, 따라가서 피니시. 이런 식으로. 자, 쳐볼게요. 자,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이 회전이에요, 회전. 골프는 이 회전이 잘 돼야 되는 운동인데, 회전이 됨으로써 거리도 멀리 가고 그렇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 내기 골프에서는 오른쪽으로 체중이 가면서 회전을 해서 왼쪽으로 가면서 다시 회전을 하는 이 스윙은 이 내기 골프에서는 조금 위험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내가 똑바로 가는 샷을 구사한 다음에 상대방이 흔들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laughs> 내기는, 내기 골프에서는 그게 중요합니다. 내가 화려하게 잘 칠 필요가 없어요. 나는 내가 해야 될 것을 보통만 하면 상대방의 욕심 때문에, 예, 골프가 무너지게 되죠. 예, 그거를 기다리는 거예요. 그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스윙도 그런 식으로 가져가는 거예요. 자, 다시 해볼게요. 자, 체중은 왼쪽. 백스윙 할 때 이렇게 오른쪽으로 움직이지 말고 왼쪽에 있는 상태에서 그냥 들어요. 예, 그렇다가 다시 체중이 왼쪽에 있는 상태에서 그냥 와서 맞죠. 예, 그 다음에 따라가겠죠. 이렇게. 예, 따라가서 스윙. 체중은 왼쪽. 편안하게 드는 거예요. 백스윙을 이렇게. 예, 그랬다가 칠 때 이렇게 눕거나 일어나거나 그러지 말고 이 골프채만, 이 골프채만 그대로 넣어줘요. 이렇게 넣어줘요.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 예, 그럼 공이 맞죠? 자, 이렇게 넣고 들어서 넣어줘요.
네, 그럼 공이 가잖아요. 저렇게 똑바로. 자, 지금 방향성이 아주 똑바로 잘 가고 있거든요. 네, 페어웨이 중앙으로 아주 잘 가고 있습니다. 그렇듯이 이 몸의 회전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가는 거는 조금 위험해요. 체중을 딱 한쪽에 놓고 그 다음에 백스윙 크게 만드는 다음에 나갈 때는 그대로 따라 나가서 피니시를 하면 돼요. 네, 이렇게 해서 딱 피니시를 할 때 중요한 거는 이렇게 일어나거나 아니면 무서워 가지고 무서워서 이렇게 뒤로 눕거나, 예, 요것만 주의하시고 그대로 체중을 왼쪽에 팔십 퍼센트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 팔십 퍼센트를 딱 두고 있는 상태에서 백스윙 할 때 오른쪽으로 오지 마세요. 이렇게 오른쪽으로 오지 말고 왼쪽에 있는 그 상태에서 그대로 스윙을 드는 거예요. 이렇게. 예, 들어요. 이렇게 들어서 칠 때 이렇게 오른쪽으로 놓으면 뒷땅이 맞을 수 있으니까 채를 그대로 넣어줘. 공한테 집어넣어요. 집어넣으면서 따라가서 피니시. 네, 따라가서 피니시. 이렇게. 자, 체중은 왼쪽 들어서 피니시. 아주 좋습니다, 지금. 자, 체중은 왼쪽, 오른쪽으로 이동하지 말고 그 상태에서 백스윙을 해서 네, 공을 보고 이 골프채를 넣어주세요. 공한테 넣어줘. 넣어주면서 따라가면서 피니시가 나오게. 예. 지금 아주 잘 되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하면 내기 골프에서는 정확성 위주기 때문에 내가 페어웨이 중간만 가서 아이언샷도 똑같아요. 아이언샷도 이런 식으로 하면 공이 오른쪽 왼쪽이 갈 수가 없어요. 편차가 아주 많이 줄어듭니다. 그러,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은 예, 욕심을 부리기 때문에 공이 많이 이렇게 휠 수 있죠. 몸을 이렇게 턴을 크게 해서 보통 이제 내기 골프에서 멀리 보내려 하면 스윙을 이렇게 크게 하잖아요. 막 오버스윙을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막 때리잖아요. 그죠? 이러면 그냥 바로 예, 오비입니다. 오비. 예. 그렇지만 나는 체중을 왼쪽에 놓고 백스윙만 이렇게 한 다음에 예, 간단하게 한 다음에 공을 치고 골프채를 공한테 이렇게 집어넣고 그 라인을 따라가서 피니시를 하는 정도면 예, 공은 절대 휘질 않아요. 여러분들이 이거를 해보면 이 편차가 굉장히 좁아지는 거를 느낄 수가 있어요.
요렇게 몇 번을 연습한 다음에 그 다음에 내기 골프에 가서 써보시면 확 다릅니다. 그 차이를 느낄 수가 있어요. 예, 요것이 내기 골프의 포인트입니다. 자, 여기에서 원래는 드라이버를 이렇게 공의 위치를 왼발에 놔야 되는데, 예, 왼발에 놔야 되는데 요 공의 위치를 아이언 칠 번처럼 가운데 놔도 돼요. 가운데. 예, 왜 그러냐면 공이 너무 왼쪽에 있으면, 너무 왼쪽에 있으면 공을 맞추려면 채가 왼쪽으로 가야 되거든요. 왼쪽으로 가려면 몸을 써야 돼요. 그런데 공이 가운데 있으면 아이언 칠 번 같이 몸을 쓸 필요가 없고 그냥 채만 내리면 바로 공이 나타나요, 앞에. 그렇기 때문에 맞추기가 쉬워요. 그래서 체중은 팔십 퍼센트 놓고 공을 가운데 놓는 거예요. 가운데. 아이언 칠 번처럼. 예, 가운데 놓고 백스윙 하면서 오른쪽으로 체중을 이동하지 말고 왼쪽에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백스윙을, 예, 한 다음에, 예, 채를 넣어. 예, 넣어줘요. 밑에다가 공한테. 그러면서 따라가서 피니시. 예. 이렇게 치면 공의 탄도가 낮기 때문에 떨어지면 런이 많아요. 런이 많아서 멀리 갑니다. 오히려. 예, 배트공샷이라죠. 배트공샷. 낮게 가가지고 떨어진 다음에 쭉 런이 많아가지고 오히려 공이 더 멀리 가는, 예, 이런 샷을 해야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내기 골프에서는 내가 잘할 필요가 없다. 거리를 멀리 보낼 필요가 없다. 나는 정확하게 페어웨이 중간에 갖다 놓고 그 다음에 상대방의 욕심을 기다린다. 예, 이게 팩트입니다. 거기에 맞는 스윙을 하려면 원래는 드라이버 샷이 왼발 쪽에 놔야 되잖아요. 왼발 쪽에. 예, 왼발 쪽에 놔야 되는데 공을 가운데 놔요. 아이언 칠 번처럼. 예, 가운데 놓습니다. 가운데 놓은 다음에 체중을 왼쪽으로 놔요. 팔십 퍼센트. 체중을 왼쪽으로 팔십 퍼센트 놓고, 그러면 오른쪽이 이십 퍼센트가 되겠죠? 체중을 팔십 퍼센트 놓은 상태에서 백스윙을 하면서 체중을 오른쪽으로, 예, 이사를 가지 않아요. 체중 이동을 하지 않아요. 왼쪽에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그냥 손만 들어요. 이렇게. 예, 손만 들어. 손만 들어가지고 칠 때 내가 오른쪽으로 누워서 이렇게 뒷땅을 치거나 뻘떡 일어나 가지고 탑핑을 치지만 말고 그대로 채를, 예, 넣어주세요. 공한테 이렇게. 공한테 넣어줘. 그러면서 여기를 따라가서 피니시. 예.
자, 공은 가운데 놓고 아이언 칠 번처럼 체중은 왼발 팔십 퍼센트, 오른발 이십 퍼센트. 자, 백스윙 하면서 체중을 오른쪽으로 옮기지 않는다. 왼쪽에 그대로 있는다. 예. 저 왼쪽에 있죠? 여기 지금 체중이. 예. 여기에서 채를 그대로 넣어준다. 예, 넣어주고 그 다음에 따라가서 피니시한다. 와, good입니다. Good. 이렇게 하면 요게 들어옵니다. 요 쩐이. <laughs> 쩐이 들어와요. 네, 한번 여러분도 해보시면 좋은 거를 느낄 수가 있어요. 연습 라운드 때 미리 요 연습을 해보고 내기 때 요렇게 치십시오. 그래서 예, 이 쩐을 많이 벌어서 맛있는 과일을 사주고 집으로 예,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용아저씨였습니다. 팍팍!